지브이투어 V11 NEW GOLD 초고반발 드라이버를 가지고 왔는데요. 남성용, 여성용 상품을 한번 제가 시타를 해보고. 안녕하십니까, 오태훈 프로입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상품은 지브이투어 V11 NEW GOLD 초고반발 드라이버를 가지고 왔는데요. 남성용, 여성용 이렇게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즘 장안의 화제죠. 뭐 예전부터 비거리에 대한 갈망은 굉장히 여러분들 욕심을 많이 내고 계시는데, 오늘 요 상품을 한번 제가 시타를 해보고 리얼한 느낌으로 여러분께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뭐 V11 NEW GOLD 초고반발 지브이투어 드라이버를 한번 시타해 봤는데요. 제가 일반적으로 드라이버 비거리가 한 230에서 245 사이가 나오는데, 야, 오늘 제가 뭐 아주 짜릿하게 맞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260을 떠나서 270이 넘어가는, 야, 이 광경을 보고는 굉장히 프로인 저도 혹하는데요. 거리가 좀 부족하다거나 뭔가 이 짜릿한 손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V11 NEW GOLD 드라이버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야, 오늘부로 이 V11, 이 비거리 드라이버는 제가 제 머릿속에 V11이 굉장히 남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브이투어 V11 NEW GOLD 초고반발 드라이버 시타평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